맛있다. 비방용이 많아요.
되게 내가 왔다를 어필하면서 거친 사나이의 맛이었어요.
있는 힘껏 뛰다 박아서.
지난번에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또 한 군데로 저를 데려가셨잖아요.
<laughs> 그때도 제가 당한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먼 길 오셨는데 그냥 보내드리긴 그렇고 이 전통 음식과 함께 전통주를 한번 드셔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제가 이렇게 모시고 왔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증류주 쪽으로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아, 증류주 좋아합니다.
네, 주문을 해야 되는데 다니는 동네니까 제가 추천을 한다 그러면 여기가 이게 좋아요. 감태 플래터가.
아기 과연. <laughs>
다양하게 조금씩 먹어볼 수 있는 거.
네네네.
요거에다가 이거 어때요? 감자술.
처음 보는데요? 감자술?
그렇죠.
감자술?
네.
강원도 건가?
감자로 한 거, 강원도 감자로 한 감자술 한번 맛보시면 어떨까?
좋아요. 이거 뭐 동계올림픽 기념으로 청와대 명절 선물 선정이란데요, 이거.
이게 보면 도수도 거의 와인 도수예요.
네.
그래서 한번 감자주로 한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저희 감자술이랑 감태 플래터 하나 부탁드릴게요. 마라 크림 짬뽕도 있네.
원하시면은.
아, 저는 마라는 질렸습니다. 학생들이 <laughs> 마라를 좋아해서.
우리가 보통 밖에서 술 먹으면 전통주보다는 그냥 다 비슷하잖아요.
보통 소맥이죠.
뭐 소주, 맥주 뭐 그런 게 아무래도 많게 되고.
회식이니까. 저는 전통주를 가족이 모일 때, 명절 이럴 때 왠지 명절이니까 전통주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해서 그때 많이 먹은 게 한산소곡주라고 앉은뱅이 술이라 불리는 그거를 좀 먹었었고요.
그게 왜 앉은뱅이 술이에요?
먹다 보면은 앉은 채 일어나지 못하고 먹다 그대로 가버려가지고 <laughs> 달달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저는 너무 단 술은 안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선호하진 않고 전 좀 더 독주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 무서운 술이네. 독주로? 보드카, 위스키 이런 걸로?
네, 좀 약간 도수 높은 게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가장 취한 거랑 재밌는 게 양립이 가능한 건지가 <laughs> 좀 의심스러운데 있으신가요?
아, 저는 그렇게 술을 먹고 막 그런 적은 별로 없어요. 소위 말하는 필름이 끊어진다? 그러는 적은 없었어요. 제가 주로 맡은 역할이 다 이렇게 가시는 거 보고 이제 저 가는 그 정도?
저는 사건 사고는 많은데 즐거운 일이라면 어떻게 말할지 애매한데 글쎄요. 술 취해서 뭐 강가에서 보트를 탔다거나 고무보트 같은 금강탐험대라는 걸 결성해서 학교 앞에서 금강 하구쪽까지 배를 타고 가자.
금강? 저기, 아, 대전이니까 대청댐 쪽 가서요?
네, 근데 못 가죠 거기까지. 근데 그런 거 술 먹고 셋이서 막 노저으면서 갖다 들고 올라오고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뭐 비방용이 많아요.
되게, 되게 위험한 거였는데?
<laughs> 위험한 건 많이 했어요. 막 저 이마 여기 흉터도 술 먹고 생긴 세로로 된 것도 전봇대 박아가지고 있는 힘껏 뛰다 박아서 이마 높이가 달라진 적이 있었어요. 항상 즐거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술이랑 술잔 드릴게요.
오, 되게 귀엽다.
아유, 안에 이게 재밌네. 이 안에 물고기가 있어요. 감자술. 아, 약간 성분 좀 봐봐요. 우리 한번. 어떻게 한 건가?
감자향 나요.
25.63%. 누룩, 밀 누룩이에요. 효모. 그러니까 여기도 쌀 들어갔어요. 감자로 좀 한 거 아니에요.
감자맛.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뚜껑 따 냄새 맡아봤는데 생감자 비린내 같은 게 살짝 그 생감자 냄새 나지 않아요?
그 정도는 모르겠네요. 민감하신. 야, 이것도 해놓으시네.
<laughs> 습관으로 해요. <laughs>
아, 이걸 또 하시네.
저도 모르게.
자,
아, 제가 먼저 드려야죠. 초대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자 맛이, 감자?
감자맛 나는데, 이거?
맛있다.
감자맛 나고, 그 독특하네. 감자맛 나네, 이거.
괜찮은데요?
감자전 맛도 나는데, 이거.
고소해요. 약간
고소한데, 소주 한 모금 물고 감자전 맛있는 거 딱 물면 이 맛 나올 것 같아.
뭔가 그 숭늉이랑 청주 섞은 느낌.
그 말도 있다. 아, 숭늉 구수한 맛도 있고.
구수해요.
독특하네, 이거.
포테이토 와인이라 써있어. 괜찮네. 아, 전혀 없어요.
탄산감은 없어요.
한 잔 드릴까요?
그거 아우? 둥글레차? 둥글레차 그 구수한 맛 있잖아요. 그거 비슷하기도 해요.
요새는 리큐르랑 또 우롱차, 둥글레차 이런 거 섞어 먹으면 맛있네.
우와, 네, 맞아요. 자, 한번 우리 피디님 잡숴봐.
그쵸, 맛있죠?
이게 아까 말한 그거 비슷해. 소곡주. 이렇게 먹다가 계속 먹다 보면은
근데 저는 이게 소곡주보다 맛있는 느낌. 소곡주는 단맛이 좀 세요. 근데 이건 진짜 엄청 엄청 많이 먹.
진짜 감자 맛이 나네. 구수하죠?
네, 고소해. 밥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에.
아, 그 정도로.
아닌가? 몰라. <laughs> 살짝 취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밥을 많은 것까지 심하고요. 이렇게 찍어 먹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뭔가를 찍어서.
네, 찍어 먹는 거는. 소주 먹고 감자전 딱 입에 물면 이 맛 날 것 같아요. 탁월한 선택이었죠?
네,
근데 뭐 이런 향이 결국 그러면 감자에서 온 건가?
그쵸. 감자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25.63%.
25%니까 여기서 온 건가?
감자가 4분의 1이에요.
실례합니다. 감태 플래터 드리겠습니다. 지금 회는 광어회 드렸고요.
네.
그 회랑 아기간이랑 백김치랑 같이 드시면 되는데 옆에 갈색 보리된장인데 같이 해서 감태에 싸 드시면 맛있을 것 드셔보세요.
그러면 이걸 다 싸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기호에 따라서 이거 싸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태는 살아있는 걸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것만 봤지 실제로 못 본 것 같아요.
아, 바닷가에서?
네.
그렇죠. 이거 이렇게
녹조류예요, 감태는 그럼?
색깔이 파란색이니까 녹조류겠죠. 녹조류가 가장 상대적으로 얕은 데 사는 거죠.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 이걸 놓고 취향별로 다 싸보라고 그랬죠, 아까.
네. 저는 깔끔하게 얘랑 요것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기간?
네. 요게 메인인 것 같아서 요걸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요거랑 양파, 또 고추냉이 또 안 넣을 수 없지. 보리된장을 좀 이따 넣어보겠습니다.
아기간 넣었어요?
네. 딴 거 다 안 넣어도 이건 넣으려고. 간이 돼 있는 건가 살짝 매콤한.
간에 간이 돼 있군요.
네.
간간하네. 아무도 안 넣는구나. 손을 잡을게요. 그냥 이해해 주세요.
아, 예, 편하게 하시죠.
이번에는 그냥 밥 조금 넣고 보리 된장 좀 넣고 아기간 좀 넣고 파 좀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여기는 밥도 안주 개념으로 먹게 되는. 그러니까 제가 이 말하는 만약 이 영상을 제 아내가 본다면 분명히 그 말 할 거예요. 당신한테 안주가 아닌 반찬이 뭐가 있느냐.
맛이 맵다.
고추냉이 안 좋아하세요?
좋아요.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넣었어.
네, 저는 이거 여름철에 그냥 김 있잖아요. 김 싸고 거기다가 올려서 그만하니까 나왔네. 막 빨리 먹어야죠.
눅눅해져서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게 좋으시고요. 여기다 아기간 조금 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기간 넣어요? 더 넣어서 먹어야지. 아기간 추가하랍니다.
밥하고 무슨 뭐 간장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되게 좋아요.
부럽죠?
고추냉이, 겨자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청양고추, 네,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무작정 매운 걸 캡사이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맛있게 매운 거. 짜자. 다 드셨네. 물고기가 물을 넣어줘야지.
담은 막걸리 되게 맛있게 드셔서 완판이 됐었어요. 이번에도 진도 홍주라는 전통주의 관계자분이 구독자들한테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요.
안동에 소주가 있으면 진도엔 홍주가 있다. 저는 이렇게 포장된 제품 말고 진짜 그 울돌목 다리 밑에서 라벨도 없는 병에 지푸라기로 막아 파는 그 가내수공 홍주를 많이 먹었었어요. 그것도 한 60, 70도 되는 거. 그래서 이제 약간 추억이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팔더라고요, 전통주로. 저희가 사실 여러 종류의 홍주를 추천을 받았잖아요. 또 이 저희가 받은 걸 또 각자 원픽이 무엇인가를 한번 테스트를 했잖아요. 근데 제 기억엔 제가 요거를 제일 맛있다라고 느꼈던 걸로 생각하고 아마 기훈 교수께서
그랬을 거예요. 저는 이거, 저도 맞아요. 저 이거 받아보고 인상적이었던 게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빨가면서 이렇게 맑아? 언뜻 보면 이거 꼭 과실주 같잖아요. 색깔이. 이 증류주는 색깔이 뭐 투명하거나 약간 노리끼리 하거나 그런데 그 선홍빛으로 와서 엄청 독하더라고요.
이거요?
네.
이거 그래도 40도라 먹을만 하죠.
네.
약간 코리안 위스키 느낌으로.
얼마나요? 아, 위스키 그러니까. 완전 위스키던데 이거.
요거는 제가 알기로 3년 숙성도 한 거라고 확인을 했었고요, 요거는.
근데 이거 선생님 이거 one pick 하셨다고요?
네, 저는 요거. 또 몰라요. 이거를 제작진 쪽에서 여러 종류의 홍주를 보내주셨고, 또 이게 집에 도착한 순간에 저는 그 충정로에서 술을 먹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이것도 뭐야 라고 사진 찍어서 <laughs> 와서 아니 그거 내가 tasting 해야 되는 거야 해서 집에 들어가서 그 상태에 또 글렌캐런 잔을 딱 갖다 놓고 냄새를 한쪽씩 맡으면서 이제 위스키처럼 맛을 보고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골랐거든요.
심사숙고가 아니고 그러면 약간 좀 편견 내지는 이게 조금 맨정신에 하면 다른 평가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다를 수는 있지만 이미 술이 오른 상태에서 먹었는데도 좋았다는 건 맨정신에 먹으면 향이 더 화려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원래 화려한 향이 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물론 지금 다시 먹어봐야 되긴 합니다. <laughs>
저도 똑같아요, 스토리는. 집에 저희 아내가 이 연락 이게 뭐냐고 그래서 설명을 했더니 막 카톡으로 웃더라고요. 크크크 하면서 이게 세상에 이런 일이 있냐고. 시음을 해봐야 된다. 저는 그냥 저녁 먹으면서 해봤는데 다 너무 세고 그냥도 스트레이트로도 조금 먹어봤고 너무 세서 얼음에다가 on the rocks로도 먹어봤어요.
홍주는 on the rock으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제 경험상은.
제가 지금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얼음에서 해서 먹으니까 훨씬 더 부드럽고 저는 그래도 좋았어요.
우선 뭐 구독자분들이 얼마나 드신지 모르겠지만 미리 아셔야 되는 거 40도라는 거. 그래서 우리 한국의 위스키 느낌이다 정도로 생각하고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신기한 게 뒤에 보니까 알라닌이 들어있네요. 둘 다. 알라닌을 네, 별도로 알라닌을 넣었다고 쓴 술을 딱히 본 적이 없는데 지금 보니까 둘 다 알라닌이 들어있다 그래서 신기하네요.
아미노산 알라닌이요? 이거 안 써 있는데요, 알라닌?
아니 써있어요.
어디에요? 어디에?
여기 어디냐? 알라닌.
아, 이게 보여요?
저는 아직 보입니다.
아우!
<laughs>
알라닌. 또 옆에 뭐야? 와, 알라닌만 들었네, 아미노산은?
네, 신기한 것 같아요.
왜 알라닌만 들었지? 그렇게 내가 그런 것 같아, 이거.
그 목적으로 넣었을까를 모르겠어갖고 이건 한번 연구를 해볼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라닌이. 이게 들어가면서 심리적으로 뭘 주는 건가? 근데 얘는 왜 루비콘이야?
그냥 이 술 이름이 진도홍주 루비콘이 고속터미널 이런 데서도 큰 전광판의 광고예요.
아,
이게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국내산 쌀 100% 이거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네.
조금만. 아, 됐습니다. 맛만 보게. 그래, 이 향이 되게 셌어요. 맡았을 때 벌써 확 올라왔어.
원래 에탄올 향이 처음에 올라오기 때문에 살짝 날린 다음에 향을 맡아야 돼요.
확 올라왔어. 근데 이게 장용주 교수님 원픽이었단 말씀이죠?
네.
느낌 기억나요. 쫙 내려가는 게 내가 왔다를 어필하면서 그냥 오우, 굉장히 거친 사나이의 맛이었어요.
40도 넘는 거 먹을 때 저도 배운 건데 위스키 전문가분들한테 에탄올 자체가 원래 쓴맛이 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향이 많이 가려져서 처음엔 그냥 혀만 살짝 대가지고 그 향을 느끼면 숨어있는 향들 느끼기가 쉽대요. 입에 아예 다 털어넣는 게 아니라.
그럼 제가 실수했네.
아, 실수한 거예요. 더 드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0원 좀 더 줘보세요.
<laughs>
제가 50원을 해버렸네요.
제가 아는 홍주의 특징이 첫 향이 흙냄새가 나요. 풀이랑 흙냄새가 처음에 나요. 이 지초 때문에. 근데 뒤 향이 살짝 달고 풀린 느낌이 있어요. 아마 딴 것도 비슷할 건데 그게 얼마나 세냐에 따라 선호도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흙향이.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위스키도 가죽향이 있고 담배향, 가죽향 이것들 보통 flavor로 많이 얘기하는 것처럼.
근데 조금 뭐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이게 맛이 맨 마지막에 쌉싸름한 맛까지 오네요.
저는 흙향이 좋았어요. 근데 이 흙향이 이제 안 드셔본 분은 흙을 퍼먹는 걸 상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살짝 피트향스러운 그런 매캐한 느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피톤치드, 편안한.
그것까지도 아닌, 그러니까 뭔가 독특한 것 같아요. 다른 술에서는 첫 맛으로 느끼기 힘든 게 매력이 있는 것 같고, 저는 그래서 혼자 먹을 때 홍주를 많이 먹고,
저는 시음해보라고 그래서 조금 따서 그냥 이렇게 먹어봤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대로 해보니까 어떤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막 벌컥벌컥 막 먹는 술은 아니고 천천히 진짜 위스키다 생각하고 먹어도 좋은 그런 술입니다.
이거 그렇게 먹다가는 안 되죠. 네.
그럼 교수님이 픽한 걸 한번.
이거요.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이거를 왜 픽을 했는지 좀만 잡숴보세요. 그리고 느낌 보시고 어떤가 한번.
그래요. 제가 이걸 고른 게 이게 흙향이 더 강했어.
또 이거 드셔보면 알겠지만 얘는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도 이렇게 확 자극하는 게 훨씬 약하죠. 그래서 저는 흔히 말하는 얘는 상당히 부드럽네.
저는 타격감 있는 걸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그냥 부드럽네. 그러면서도 야, 이게 향이 그렇게 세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오는데 선홍빛 붉은 게 맑게 도는, 아, 요거 굉장히 약간 살짝 뭐라 그럴까? 약간 기름기? 부드럽게 넘어서 그것 때문에 이게 좋네 그랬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시음을 해보니까 맞아요. 근데 사실 흑향을 안 좋아하고 반대 케이스라면은 계속 부드럽게 가면서 살짝 그 차 마시는 느낌도 나는 거예요.
근데 전 이게 좀 에탄올 향이 좀 더 세게 나는 느낌이긴 했어요. 이게 다른 향 때문에 가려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그게 없으니까 오히려 에탄올이나 아세톤 같은 느낌이 나서 그게 가려진 게 더 좋았.
가려서 그렇게 해서, 네, 또 도수는 똑같으니까.
이게 좋았.
이건 그러니까 취향의 차이 같아요.
네, 취향이죠. 완전 취향 차이죠.
근데 제가 이거 시음하면서 이거 on the rocks도 해봤거든요. 저는 그냥 하는 것보다는 on the rocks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On the rock 맛있죠.
네, 해보니까.
On the rock 하나 하실까요?
네.
<laughs> 저도 요새 동그란 얼음 만드는 아이스 메이커까지 다 사가지고 집에서 <laughs> 위스키 먹으려고.
그게 사신 이유가 가정의 그 사모님의 주방을 편리하게 한 목적이겠죠.
아닙니다. <laughs> 고기류가 보통 향이 강한 건 보통 고기를 많이 먹고,
고기류가, 예, 워낙 또 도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화사하고 부드러운 건 견과류를 먹거나 과일을 먹거나 해도 좋은데 센 거는 버번 위스키처럼 고기 종류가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예, 이거 그냥 우리나라 음식으로 치면은 아무래도 고기 쪽 들어간 거, 그 육회도 괜찮고, 뭐 전도 괜찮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육회 같은 거나. 육회 사주시게요? <laughs>
아, 여기가 또 육회가 유명해요?
그러면 또, 아, 색이 너무 이뻐, 이렇게 해도.
주신다면 또 우리가. 그렇죠. 이게 더 맛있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이게 훨씬 먹기 편하죠. 그래도 에탄올 향이 세요, 저한테는. 맛은 있습니다. 아, 이건 새콤한 맛은 없어요, 홍주는. 그러니까 보이는 거는 되게 막 딸기딸기 새콤새콤할 것 같은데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오히려 이제 이 색을 낸 것 자체가 그 지초라는 약초나 염료로도 쓰고 막 그렇게 쓰는 거다 보니까.
지초. 네, 거의 뿌리.
맞습니다. 저 고추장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옆에 흰색은 라이스 페이퍼 튀긴 거고요. 옆에 갈색 보리된장인데 같이 김 싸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드셔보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게 그럼 이거를 또 올리고
김 하나. 이 되게 이쁘다. 이게 근데 평소에 보던 느낌이랑 조금 다르네요, 육회가.
보리된장 넣으라고 했고 요것도 넣고
여기 밑에 깻잎도 있는데요.
이렇게 덮으래요. 덮어서
보리된장 때문에 그런가 엄청 전통적인 맛이.
다양한 맛을 느껴질 겁니다.
저는 깻잎을 넣었는데 넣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향이 되게 다양해요. 맛있는데? 전 이게 진짜 저는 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좋아요. 여긴 더 이거 훨씬 어울리죠.
너무 이뻐, 홍주. <laughs>
아, 색깔 제가 처음에 이거 과실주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게 과실주가 아니고, 이게 식물 그 뿌리구나. 색깔이 이렇게 나온 게 특이해요. 뿌리가 이렇게 색깔이 나온다는 게.
근데 이걸 드실 거면 강한 걸 안 좋아하시면 무조건 언더락이 맛있어요. 그쵸? 훨씬 먹기 편하고 보기에도 이쁘고.
제가 시음해보고선 조금 먹는 게 훨씬 좋겠다. 한 잔 정도 딱 이렇게 하면 뭐 흔히 말하는 혈액순환. 우리 또 조합에는 또 여기 또 소백산맥의 달인이 계시잖아요.
좀 달달한 거랑 섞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되게 단맛이나 신맛은 아예 없는 종류의 맛이니까 보통 페어링을 할 때도 거기에 빠져있는 맛을 음식이든 술이든 다른 걸 채워가지고 조화를 시키는 것처럼, 저는 여기 뭔가를 넣는다면 그 토닉 워터 아니면 그 진저 에일로 된 토닉 워터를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사이다 이런 거요? 토닉 water?
진저 향 살짝 나면서.
Root beer 같은 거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거 넣으면 되게 술술 들어갈 것 같아요. 또 바로 막 시키는 거예요? <laughs>
근데 토닉 워터에 약간 달달한 맛이 있어요?
토닉 워터 달달하죠?
저는 사실 이게 섞어 먹는 걸 안 해봐서.
그냥 이쁜 음료수가 됐어요. <laughs> 홍주 향이 마지막에 살짝 남는 그냥 달콤한 맛? 하이볼 느낌?
그쵸?
네, 하이볼로 먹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이 이쁘니까.
제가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술의 맛. 저는 달달한 술은 선호하지 않아요.
전 하이볼은 또 좋아해요. 그 고농도의 단술은 별론데 음료수처럼 먹을 수 있는 건 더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장홍제 교수님은 모든 술을 좋아한다.
뭐 술은 좋은 술 나쁜 술이 없이 다 매력 있는.
솔루션. 근데 이제 이렇게 요즘에 다니시면 알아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장홍제 교수님 정도 되면.
가끔 있어요, 가끔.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도대체 어떻게 알아보지라고 이제 와이프한테 말하면 이 꼴로 다니는데 어떻게 못 알아보냐.
네. 딱 보면 딱이죠. 딱 보면 딱이죠.
<laughs> 노원역에서도 막 와이프랑 술 먹고 걸어가는데 갑자기 누가 교수님 불러가지고 봤더니 잘 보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깜짝 놀라고 조용히 피해요.
사모님 뭐라 그러세요?
<laughs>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뭐 위스키처럼 즐기는 게 책 읽거나 혼자만의 활동을 하거나 이렇게 쉴 때 딱 한 잔 정도.
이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 맛을 아시는 분들, 음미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런 거 저희 할머니 그 전에 잠이 잘 이렇게 안 온다고 주무시기 전에 위스키 같은 걸 한 잔 이렇게 드시고 주무시고 전에 있었는데 아주 깔끔하게 제가 진도홍주를 좀 먹어보니까 굉장히 아까 타격감 세게 오지만 맛은 굉장히 깔끔했어요. 뭐 그렇게 이거를 이렇게 뭐 부어라 마셔라 하기에는.
대학생들이나 그렇게 먹는 거죠. 대학생이요? 전 대학생 때 이거 먹었어요. 그 뒤풀이 때 한 병 들고 갔다가 막 다 섞어 먹고 해서 다 난리 나고.
근데 이 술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전통주를 고급화하는 데는 하나의 방법이니까 생각이 들어요. 고급주로. 그러니까 이렇게 막 마시는 게 아니라 고급주로 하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딱 그 아까 막 코리안 위스키? 그런 개념으로. 되게 독특해요.
안동 소주랑 비슷하죠. 이게 아까 안동 소주가 고급 보드카 느낌이라면 약간 이거 코리안 위스키 느낌, 그렇게 보는 게
예. 그러니까 뭐 위스키가 오크향을 말하잖아요. 근데 이건 오크향이 아니고 지초라는 식물 뿌리가 들어가니까 색깔, 특히 재밌는 게 위스키는 그 오크통의 그 색깔 때문에 갈색이 나오는데 얘는 식물 뿌리의 색깔로 이렇게 홍색이 나오거든요.
지초.
독특해요. 이거 언뜻 보면 이거 정말 이거 과실주 아니야? 그 생각 들었어요.
그게 되게 매력인 게 솔직히 소주 같은 증류주 말고 지초라는 걸 넣어서 이렇게 만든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다른 나라 술에서도. 왜냐면 뭐 용설란으로 만든 게 데킬라다면 그게 그 나라의 전통이 되는 것처럼 이 재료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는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어떤 매력이 있나 이런 걸 알아두는 걸로도 좋을 것 같고, 물론 이걸 혼자 다 먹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럿이서 맛을 한번 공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놔놓고 해놨다가 또 조금 먹고 오랫동안 먹는
그렇죠? 상하지 않으니까. 둘 다요. 홍주랑 감자술.
좋은 일이네요.
네, 이건 좀 내가 하드보일드 맨이다 하면 드시면 좋고, 이건 누구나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되게 맛있어요. <laughs> 계속 먹고 있는데 감자술은 근데 솔직히 안주 없어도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뭐 그게 두루두루 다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기 그 취향에 따라서.
얘는 제 생각에는 그냥 안주는 물로.
안주를 물로.
예, 뭔가 이거 자체가 약간 그 구수하고 막 이래서 굳이 안주가 없어도 먹을만 하지 않을까.
오늘 하여튼 우리 장훈주 교수님 덕분에 또 새로운 술도 맛보게 됐고 또 멀리 와주셨고 또 진솔한 일을 나눠야 되는데 이게 지금 우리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마무리하고 이제 우리 얘기 좀 하면 어떨까요?
아, 너무 좋죠.
예, 우리 얘기를 좀 이제 앞으로 또 어떤 걸 마셔볼지 다음엔 한번 차도 마셔보고 새로운 걸 마셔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아, 좋습니다.
방송도 중요하지만 우리
뭐 찍는 거야, 갑자기?
<laughs>
어떻게 나와요?
V 한 번만 더 해주실 수 있나요?
V 한번?